가자. 아니.
응, 안 했어? 이게? 어, 그랬어. 밥도 안 먹어서 이렇게 응아도 안 하고. 어, 그래 들어가. 아빠한테 가.
일로 와. 풍순 목욕해야 돼.
아빠.
풍순. 오랜만에 아빠랑 목욕해야지.
네, 이렇게 싫어도 해야 돼.
그치? 응?
잘한다, 우리 애기. 아빠랑 하고 있어, 살살. 아유, 아빠가 살살, 살살. 어우, 잘하네. 얼굴은 그렇게 많이 하지 말래. 아유, 우리 애기 잘 참는다. 아유, 이뻐라. 아빠가 금방 끝낸대. 조금만 기다리세요. 삐졌어, 또. 아유, 삐졌어. 살살 해주세요, 아빠. 다 끝났다, 끝났어. 아유, 고생했네, 아빠랑. 우리 애기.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주 예뻐요. 어, 삐졌어. 조금만 참아, 애기. 속상해. 싫어.
기다려.
기다리세요. 다 했어, 여보?
응.
아이, 귀여워.
아이고, 잘했네.
퐁순이. 하얘졌어요, 아가씨가요. 우리 공주님, 제일 귀여워. 아유, 고생했다, 아빠랑. 세상에, 세상에. 아빠가 해줘야 때국물이 쫙 빠지네. 엄마가 하면 샤워하는 거야. 아이. 엄마가 우유 줄게.
풍수, 아빠의 목욕 맛 봤어? 응? 오랜만에 봤지?
너무 안 했어.
응?
우리 한 달 된 것 같아.
오랜만이야, 아빠하고, 그지? 응?
그랬어. 중간에 엄마가 한번 시켜주고. 아유, 뽀송이. 아유, 하얘. 응아를 오늘 안 해가지고. 비 와서. 아우, 예뻐. 어. 아빠가 이렇게 깨끗하게 해줬어, 아가를. 아이, 귀여워. 살살살살.
살살해, 있어, 살살해.
살살.
그지, 풍순아?
살살살살. 아우, 똑당해, 똑당해. 오늘 목욕이 맛있어. 목욕 잘해가지고 상 줄게요. 어, 어, 그랬어. 목욕해가지고 갑자기. 상이야, 상. 천천히 소화시켜. 엄마 이따 좀 주고 끊을게.